에, 우리 모세오경에서 어, 구약을 보면 하나님을 아버지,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를 하고 있는가, 여러 그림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말할 것도 없이 왕이시고, 또는 하나님은 목자이시고, 어, 그런데 특별히 이렇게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에 가면 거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지으신 아버지가 아니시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이 개념은 모세오경에서부터 벌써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구하는 자에게, 찾고 문을 두드리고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들을, 성령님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좋은 것들을 주시는 분이시다. 아버지는 좋은 것을 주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앞으로 이제 구약에 있는 여러 본문들, 특별히 시편 우리 백삼 편 같은 본문을 읽으실 때 그 아버지에 대한 풍성한 그림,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우리가 흙인 것을 아시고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이런 아버지의 입장으로 우리 하나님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특별히 출애굽기 십구 장에 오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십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신정국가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여러분 눈에는 이 그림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여기에 나타난 시내산에서의 이 언약은 결혼의 예식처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는 이런 그림으로 혼인 언약을 맺는 가장 언약 중에서도 최고로 가깝고 최고로 거룩한 그 결혼의 언약의 그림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이제 우리 구약의 여러 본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이시다 하는 그림이 나오는데, 가장 분명한 구절은 우리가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어, 내가 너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장가를 든다. 요즘 말로 하면 정혼을 한다 하는 말이시죠. 그래서 공의와 또 어, 이렇게 정의와 은총과 긍휼로 어, 이렇게 만나고 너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너게 장가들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인 것을 너희들이 맛을 보고 알 것이다. 여기 장가든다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에, 더 가깝게 가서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남편이 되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성자 예수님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여기 보면 우리가 가라사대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가라사대.
이것이 창소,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 속에 여덟 번 나오는데, 이 가라사대가 뭐냐? 가라사대를 우리가 명사를 만들면 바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여러분 읽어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이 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일 장 삼 절 이하에 나오는 이 가라사대는 바로 하나님을 말씀하시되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하나의 멀리 바라보는 하나의 조망인 것을 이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이것을 굉장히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다시 말하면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하늘과 땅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과 주권자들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에 의해서 지어짐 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지음을 받고 그 다음에 그를 위하여 어, 창조되되 그가 만물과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래서 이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만물이 말씀에 의해서 지음을 받고 만물이 말씀을 통해서 보존이 되고 만물은 말씀을 향해서 지음을 받았다 하는 아주 이 전치사 세계를 가지고 그분에 의해서, 그분을 통해서, 그분을 향해서 지음받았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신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이게 특별히 여기 관심이 있는 표현은 뭐냐 하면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다고 하는 단어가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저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그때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가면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 나는 스스로 있는 스스로 있는 자다. 참 번역하기 어렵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는 말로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 그런데 예수님이 만물보다 먼저 나신 자라고 하는, 먼저 계신, 먼저 존재하신 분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말로 뭐가 되는가 하면 스스로 있는 자가 됩니다. 스스로 있는 자가, 그래서 긴 문장을 딱 요약하면 스스로 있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고유하신 이름이다. 이 스스로 있는 자가 놀랍게도 이것이 이제 에, 구약을 헬라말로 번역했던 성경인 칠십인경과 이것이 이제 요한복음에 오시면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일곱 번에 걸쳐서 우리가 흔히 ἐγώ εἰμι, I am. 우리말로는 잘 모르죠. 여러분이 그 요한복음의 육 장 우리 거기 삼십오 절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의 이 표현들이 여러 군데 나와있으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런 나는 이다 세상의 빛, 나는 이다 생명의 떡. 그래서 순서상으로 보면 나는 이다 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 만물보다 먼저 존재하신 그리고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고유하신 이름 속에 있는 이 스스로 있는 자는 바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유대인들이 돌을 들고 신성 모독이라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자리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모세 오경을 중심해서 구약을 읽을 때 어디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그 예수님을 발견하는 이 은혜를 잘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잘 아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이런 말씀은 에, 거기 목자는 성부 하나님도 되고 또 요한복음 십 장에 말한 예수님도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는 에, 성령님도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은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에 나타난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항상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님으로 보는 이 훈련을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것은 이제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것은 우리 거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의 영이 구약에서 여러 가지 표현을 오지요. 여호와의 영이란 말도 나오고 나의 영이란 말도 나오고 또 그분의 영이란 말도 나오고 당신의 영이란 말도 나오고 그 영이란 말도 나오고 영이란 말도 나오고, 가장 놀라운 것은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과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성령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바로 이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인 것입니다. 성령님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운행이란 말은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새끼 위에 너풀거리는 것 같은, 여러분이 신명기 삼십이 장에 십일 절 이하를 가면 그 표현을 똑같은 표현을 볼 수 있는데, 에, 독수리가 이렇게 에, 새끼 위에 너풀거리듯이 우주를 지으실 때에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통해서 시내산까지 인도하실 때에 내가 너희를 독수리의 날개 위에 업어서 인도하였다고 말씀했습니다. 황무지와 같은 혼돈하고 공허한, 아직도 형체를 갖지 아니한 것 같은 이 광야길을 지나갈 때에 거기 인도하시는 성령님이나 우주를 창조할 때의 성령님이나 이스라엘 신정 국가를 탄생할 때의 성령님이나 동일하신 성령님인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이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놀라운 이해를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일 장 삼 절부터 여러분 보시면 이제 육 일 동안 하나님이 지으시는데 첫 삼 일 동안은 주로 형체를 만드시는, 그래서 궁창 위에 물, 궁창 아래에 물, 궁창 아래에 물이 또 한 곳으로 모여서 육지와 바다가 되게 하시는 이러한 어떤 생명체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일이 삼 일간 있었고, 그 다음 삼 일은 첫째 날과 넷째 날, 둘째 날과 다섯째 날, 셋째 날과 여섯째 날이 짝이 되어서 그 만들어진 틀 안에 거주하는 자들, 하늘의 새라든지 바다의 고기라든지 또, 어, 식물이라든지, 그리고, 어, 특별히 땅에는 이 짐승들과 사람을 지으셔서 공간에 거주하게 하시는, 그래서 많은 우리, 에, 학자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면 첫, 어, 삼 일과 그 다음 삼 일을 보면 짝을 이루는데, 첫 삼 일은 마치 소왕국, 하나의 어떤 공간적인 왕국을 만들었다면은 그 공간 안에 기능을 가지고 존재하는 이러한 하나의 작은 왕들, 작은 신하들 같은 이런 실체들을 하늘과 땅과 또 이 바다 속에 만드셨다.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이 만드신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일월달, 이월달에서 삼월달로 넘어갈 때 정말 죽은 것과 같은 이 메마른 땅에 죽은 나무와 같은 앙상한 가지에 움이 돋고 새싹이 이렇게 파릇파릇 나올 때에 시편 백사 편 우리 삼십 절에 말씀하는 지면을 새롭게 해서 주의 성령님을 보내어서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성령님은 지금도 허물과 죄로 죽은 형체가 없고 삶의 생명력이 없는 우리 인간에게 오시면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살이에 분명한 틀을 가지고 삶의 어떤 모양을 가지고 그 속에 성령님 주시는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 작은 창조의 매일의 삶도 성령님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